안녕하십니까. 비트코인 호들러입니다. 공영방송이나 신문, 언론에 대해서 무조건 믿는 습관을 버리시라는 내용입니다. 언론에서 보도되는 비트코인 관련 뉴스를 보면 거의 백 퍼센트가 비트코인 가격에 관한 내용입니다. 가격이 폭등했다든지 폭락했다든지 이 내용밖에는 없습니다. 가격이 폭등했다. 그래서 우리 보고 어쩌라는 겁니까? 폭등했으니까 함부로 따라 들어가지 말고 조심해라 이 말을 하는 것인지, 가만히 있지 말고 폭등하는 비트코인을 더 오르기 전에 사라는 것인지 결론이 없지 않습니까? 제가 공영방송에서 내보낸 비트코인 관련 뉴스들을 찾아봤는데 이건 입에 담을 수 없는 말로 비판하지 않을 수 없는 조잡한 내용들입니다. 엘살바도르 뉴스를 보면 전부 발가벗긴 깽단 사진밖에 없습니다. 이걸 뉴스라고 내보내는지 참 한심하기 짝이 없습니다. 단 한 번이라도 비트코인의 탄생 배경은 무엇인지, 왜 이렇게 가격이 형성되는지, 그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한 진지한 탐구는 찾아볼 수가 없다는 말입니다. 공영방송의 비트코인 관련 뉴스를 보면 비트코인을 노름판 정도로 생각하지 않으면 제작할 수 없는 흥미 위주의 수준이라는 것입니다. 왜 세상은 비트코인이라는 현상에 이처럼 열광하는가? 정부 및 중앙은행에서 발행되는 피아트머니에 무슨 일이 있었길래 사람들은 피아트머니를 신뢰하지 못하고 비트코인이라는 자산으로 몰려드는 것인가에 대한 물음은 어디에도 찾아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정말 비트코인이 투기의 대상이라고 생각하는 겁니까? 그것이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 요인이라고 생각하는 겁니까? 물론 대다수의 비트코인 투자자들은 비트코인을 트레이드로 접근하는 것이 맞지만 그럴수록 공영방송쯤 되면 중심을 잡아줘야 되는 거 아닌가 이 말입니다. 비트코인이 과연 마약, 매춘을 비롯한 범죄에 사용되는 것이 전부이고 비트코인 채굴에 들어가는 전기가 지구온난화의 주범인지, 그런 자극적인 뉴스가 얼마나 편향된 보도인지 한 번쯤은 되돌아봐야 하는 것 아닌가 이 말입니다. 뉴스라고 하면은 신뢰가 최고의 덕목이 되어야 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아나운서는 연출자가 적어준 대로 읽고 연출자는 보도국장 눈치 보고 보도국장은 본부장 눈치 보고 본부장은 총괄 부사장 눈치 보고 부사장은 사장 눈치 보고 사장은 인사권자 눈치 보는 그런 시스템에서 무슨 제대로 된 뉴스가 나오겠습니까만, 국민들을 조금이라도 존중한다면 너무 자극적이고 수준 낮은 뉴스는 지양해야 된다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비트코인 같이 인류 문화사적으로 중요하고 혁신적인 문명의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주제를 지금처럼 가볍고 자극적이며 흥미 위주의 소재로 취급해서 보도한다는 것은 후세에 해당 언론사가 씻을 수 없는 오점을 남기는 사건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지적하고자 하는 바입니다. 카를 벤츠가 천팔백팔십육 년 제작한 삼륜 자동차가 처음 제작되었을 때 가솔린 엔진 기관은 잦은 고장 그리고 연료 보급 등의 문제가 있어서 실용성이 없다는 판단을 받았습니다. 이런 문제들로 인해 카를 벤츠의 이웃들은 카를 벤츠에게 손가락질을 하며 다녔고, 이러한 모습을 안타깝게 여긴 그의 부인 베르타 벤츠는 남편의 기를 살려주기 위해 남편 몰래 아들을 태우고 백육 킬로미터 떨어진 자기의 친정집까지 주행하는 데 성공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그녀는 최초의 장거리 운전자가 되었다는 사연이 있습니다. 이런 로맨틱한 스토리를 통해 독일 정부에서도 페이턴트 모터바겐의 성능을 인정하게 되었고 천팔백팔십팔 년 베를린에서 삼칠사삼오라는 특허 번호를 받게 되고서 이 모델은 특허받은 특허권이라는 뜻을 가진 페이턴트라는 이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제 최초의 가솔린 자동차가 세상에 나온 지 백삼십 년 이상의 긴 시간이 흘렀습니다. 이러한 인류에게 중요한 사건들이 우리가 알지 못하는 많은 사연들을 간직한 채 인류의 역사를 변화시켰던 예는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많습니다. 비트코인은 이런 크나큰 사건 중에 하나로 기록되기에 전혀 모자람이 없는 혁명적 현상입니다. 비트코인 hodler 여러분, 여러분 모두가 역사의 한 모퉁이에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데 작은 역할을 담당했다는 자부심을 가질 수 있는 기회를 잡아보실 생각은 없으십니까? 비트코인이 세상에 등장했을 때 많은 사람들은 비트코인의 진정한 가치를 알지 못하고 단순한 투기의 대상으로 생각해 비트코인을 주식처럼 사팔사팔 하면서 재산을 불리기도 하고 탕진하기도 했을 뿐 아니라 모든 매스컴에서는 이런 비트코인의 가격 변동성에만 관심의 초점을 두고 자극적인 뉴스를 내보내므로 비트코인은 그 본질을 쉽게 세상에 드러내지 못했으나 당시 비트코인의 가치를 알아본 소수의 사람들은 비트코인이 인류의 문명을 바꿀 혁명적인 게임 체인저라는 확신을 가지고 신뢰할 수 없는 국가나 중앙화된 금융체제에 정면으로 맞서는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다. 그 결과 비트코인은 가치 저장 수단이라는 인식이 퍼져나가게 되면 물론 디지털 금의 지위를 넘어 세상의 모든 자산의 가치평가 수단으로 자리 잡게 되는 중요한 계기를 마련하게 되었다. 뭐 이런 역사의 기록이 남게 되는 상상을 한번 해보시는 것은 헛된 상상이라 하더라도 기분 좋은 것입니다. 세상은 결국 변하고 우리의 꿈은 현실이 될 것입니다. 지금 비트코인은 많은 사람들에게 일확천금을 꿈꾸는 투기꾼들이 기웃거리는 도박판, 좋게 말하면 위험한 투자 수단 정도로 인식되어 있습니다. 공직자 재산 신고에서 어떤 법관이 비트코인 열 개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이 톱뉴스로 나올 만큼 파격적으로 인식되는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드러내기가 떳떳하지 않은 분위기이기도 합니다. 이런 분위기에서 비트코인 hodler는 잘생기지도 못한 얼굴을 드러내고 유튜브 방송을 하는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얼마나 세상을 잘못 살았으면 그 나이에 가상화폐 시장을 기웃거리고 있느냐라는 댓글을 봤습니다. 지금 시대의 보통 사람들이 비트코인을 어떤 시각으로 보는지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국가나 정부 그리고 공영방송에서조차 방향을 잡지 못해 우왕좌왕하는 비트코인에 대해서 잘못된 길을 가면 어른들이 중심을 잡아줘야 된다는 은성수 금융위원장의 말을 좋은 방향으로 생각해 보기로 했습니다. 가상화폐 시장은 투기와 사기, 속임수와 한탕주의에 찌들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수만 개의 블록체인 기술을 빙자한 가상화폐들이 아이씨오라는 방식으로 시장에 진입을 하고 퇴출되기도 합니다. 그 가치를 정확히 예측할 수도 없고 선의의 피해자를 양산할 수도 있는 시장 상황에 대해 어떤 연구나 진지한 검토도 없이 사잡아 비난하는 태도는 바람직하지 않다는 것을 말하려고 합니다. 블록체인과 비트코인의 연관성이나 비트코인과 소위 말하는 암호화폐를 구분하고 가상자산과 비트코인의 뉘앙스에 대한 심도 있는 토론 문화를 도입하고 비트코인을 적극적으로 수용하려는 의지를 가져야 할 때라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비트코인은 공영방송에서 자극적으로 다룰 정도의 가벼운 주제가 아닙니다. 어쩌면 인류 미래에 다시 없을 큰 변화를 가져다 줄 문명의 초창기 현상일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미래의 후손들로부터 수치를 당하지 않도록 좀 더 진지하고 겸손하게 비트코인을 바라볼 수는 없는지, 제대로 된 평가를 내리고 있는지 묻지 않을 수 없다는 말과 함께 오늘 영상을 마치려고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비트코인 호들러였습니다. 빰.